자, 지금 올라가고 있는, 어, 몸통 회전, 그걸 또 이제 제가 직접 시범을 보여야 또 증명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보통 많이 시키는 이런 식으로 한번 한 다섯 개 정도 쳐볼게요. 그냥 살살 친다라고 생각할 때 뭐 이렇게 쳐도 뭐 게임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이렇게 쳐도 이백 미터 이상 나가고, 뭐 우리나라 화이트티에서 치는데 뭐 싱글하고 이븐하고 언더 치는데 문제 없습니다. 근데 이렇게 쉽, 쉽게 그냥 몸만 돌려서 퉁 이렇게 쳐라. 쉽잖아요, 그죠? 근데 과연 타이거 우즈나 로리 맥길로이나 여러분들이 보는 프로들의 스윙이 그 이렇게 간단하게 쉬운 겁니까? 아니죠, 그죠? 그래서 절대 이렇게 쉽게 칠 수 있는 거는 절대 프로들의 기술이 아니에요. 그러면 지금이랑 똑같이 뭐 더 스피드를 올리는 게 아니고 똑같은 느낌으로 이제 이렇게 해서 제가 알려드린 등으로 치는 걸 한번 해볼게요. 똑같은 스피드로 그냥 살살 칠게요. 아이고, 약간 밀렸다. <laughs> 어, 거리 차이가 벌써 한 삼십 미터 나죠? 다시 똑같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요렇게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이 치고 있습니다. 힘 빼라고 하잖아요. 이백오십 미터를 이런 식으로 쳐볼까요? 앞면을 사용해서 몸 회전해서 이백오십 미터 치면 이렇게 쳐야 돼요. 이렇게 세게. 어, 과연 이런 스윙이 좋냐 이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세게 치지 말고 힘 빼지 말고 너네들은 그냥 한 백팔십 미터, 이백 미터만 날리고 그냥 따박따박 가가지고 그냥 어프로치도 굴려가지고 그냥 파나 보기나 해서 뭐 싱글이나 아니면은 팔십 타 중반만 쳐라. 그런 게 프로들의 레슨의 마인드라고 생각합니다. 뭐, 물론 모든 프로가 안 그렇지만 대부분이 그래요. 이미 선을 긋고 있습니다. 프로들은, 골프 프로들은 무조건 하루에 다섯 시간, 여덟 시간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양이 있어야지 골프의 기술을 익힐 수 있고, 그렇게 자기들이 해왔기 때문에 이미 아마추어는 그럴 수 없다라는 전제하에 기술도 그냥 아마추어 너네들 일주일에 뭐 한 몇 번 연습하는 그 정도만 해라. 뭐 아까 말한 로브샷 이런 거 하지 말고 뭘 기대하냐, 굴리지. 그런 식의 기술밖에 안 가르쳐준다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 상태에서 아까 말한 이렇게 치면은 힘을 줘야 겨우 저 정도 나가는데 이제 등만 쳐서 슬렁 쳐볼게요.
그럼 힘을 빼라고 하잖아요. 어느 게 힘이 빼냐 이거죠. 이렇게, 이렇게 치는 게 힘이 빠져가지고 이백 미터, 백팔십 미터 나가는 게 좋은지, 그냥 프로들이 기술이 어렵더라도 그거를 좀 자기 스스로 노력, 노력해서 힘을 둥 빼도 힘을 둥 빼도 이렇게 날아가는 게 좋은지, 결국엔 자기 노력이긴 하지만 그래도 백 명 중에 한 명은 노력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. 뭐 구십구 명은 이게 어려우니까 아 그냥 난 쉽게 이렇게만 칠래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백 명 중에 한 명은 이런 기술을 익숙, 익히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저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남기는 거예요. 절대 그냥 아마추어가 쉽게, 물론 쉽게 치는 방법은 제 유료 밴드의 인아웃 밴드 가시면 쉬운 것들도 있습니다. 무조건 어려운 것만 아니고 쉬운 것들. 근데 그래도 저 스스로 굉장히 기술을 더 많이 늘리려고 하기 때문에 제 영상 자체도 이런 기술 어렵지만은 할 수 있으면은 훨씬 더 골프가 쉬워지는, 거리도 많이 보내고 그 다음에 뭐 쉽게 쉽게 칠 수 있는 그런, 어, 기술을 알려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등을 사용해서 그냥 해서 그냥 편안하게 둥 치면은 이렇게 날아갈 수 있습니다.